매장 릴리들 몇 마리 좀 보여드릴게요. 얘는 오스트랄인지 어스트랄인지 아스트랄인지에서 수입 들어온 아이인데 최근에 저희 강아지가 뛰어가는 거에 놀래가지고 꼬리를 잘라 먹었습니다. 스트레스 아주 엄청나게 받았어요. 제가. 산란은 지금까지 보자 총 6개 알 나왔고요. 전부 다 유정란이 나왔거든요. 산란도 잘하는 친구긴 한데 꼬리는 회복되려면 좀 걸릴 것 같고요. 상태 보니까 앞으로 한 2번 정도 더 산란하면 이제 끝나겠네요. 아유, 승질머리 하고네. 그리고 옆에도 예. 아유, 사육장 청소 좀 해야겠다. 얘가 산란을 정말 많이 했던 아이거든요. 매장에서 누가 데려오셔가지고 입양해달라고 하길래 제가 데려온 아이인데 지금까지 알을 8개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로다가 mating을 안 붙이고 있긴 한데 한 번 더 산란할 것 같고, 아, 최근에 또 했구나. 아, 야, 또 mating을 붙였네? 이거 갑자기 막 붙이면 안 되는데. 그리고 이 친구는 어디서 수입 들어왔더라? 릴리 엑조틱에서 데려온 아이거든요. 처음에 베이비로 데려왔었는데 순식간에 자라가지고 이쁜 판다릴리가 됐습니다. 좀 내려오라. 되게 이쁘죠? 알도 잘 낳고요. 그리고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제가 그냥 정말 이쁘게 키운 아이예요. 어느 순간부터 릴리 암컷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얘는 어디서 데려왔지? 그냥 네, 어느 순간부터 있던 친구입니다. 이것도 누가 있을까? 테익 수컷? 아, 얘는 노던 게코에서 내려온 아이. 그리고 얘는 어스트랄에서 내려온 아이. 릴리 수컷이요. 문제라면 살이 너무 안 쪄요. 편식이 심해가지고 이런 타입이 제일 피곤하죠. 그냥 주는 대로 받아먹으면 좋을 텐데. 저희 집에서 내려온 애들이 좀 많네요. 얘는 바나나 브레드라고 데려왔는데 오자마자 알을 낳더라고요. 좀 크레 알들이 요즘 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크림시클도 있네? 크림시클 좀 많구나. 아무튼 여긴 또 제가 이번에 키우려고 데려온 크레들. 요즘에 행복사육하고 있습니다. Crested gecko 입양은 저희 더쥬로 오시면 됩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